아, 파3인가요? 아, 파3에.
169.
길다.
파3 전문이신가요? 169, 169 전문이신가요?
이미 장갑 끼고 계세요. 지금 빨리 치고 싶으셔가지고.
아, 그럼. <laughs>
169 맞바람. 저는
파3에 아이언 안 잡아도 돼요?
그럼요. 거리가. <laughs> 진짜 몽둥이 잡았네.
저거를, 크지 않나? 뒷땅 컨트롤인가요?
아, 약간.
아, 오.
뒷컨?
이렇게 그립을 조금 짧게 잡고 제가 쳤거든요.
아, 짧게.
아, 그 우드를 잡았는데 안
다 쳤어도
그래서 많이
아,
굴러가 그게 많이
짧았구나.
되네.
짧았구나.
유틸리티, 네.
그래서 좀 짧았어요.
다 쳤어야 되네.
하하, 이거 뭐.
보자. 내리막이면 이제 한 6을 빼줘요. 160, 한 3 정도 되는데, 맞바람이 있으니까는 163에서 한 164, 168.
역시 전문가야. 게임 횟수는 아마 엄청 많이 쳤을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얼마를?
저거 그대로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예.
전문가시다.
그러니까 내리막 그냥 없다 생각하고 바람이 있으니까요.
야.
예.
우와.
Good shot.
컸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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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컸나요?
Good shot.
컸나요? 컸나요?
자, 말도 안 돼.
컸나요?
홀인원.
자, 말도 안 돼.
컸나요?
홀인원.
아.
우와.
아이.
우와.
아이.
와, 야.
살려줘서 고맙습니다. 살려줍니다, 살려줍니다. 야, 누굴 가르쳐들어. 지금 알아서 잘하시는데.
와, 이러다.
퍼팅하세요.
감히 누가,
아니, all square 되겠어요, 이러다.
퍼팅하세요.
엄청 잘하시.
그리고 아까 오른팔 쭉 펴는 거 보셨어요?
예, 삼각형.
삼각형 유지.
아, 이거 쉽지 않다.
조금 전에 진짜 쉽지 않았는데.
시계추인가요?
아니, 지금 이 퍼터예요.
아우.
이 퍼터가 쉽지 않다고요.
알아요. <laughs> 자.
갑니다.
아, 약하죠.
약하다고요?
아, 아니군요. 내가 감각이 좀 떨어졌군요.
오늘 감각이
오!
약하네.
약하네, 마크.
약하네.
아, 들어갔어요?
컨시드.
아.
그래도 파 좋네요.
나이스 파.
자, 그러면 이거 버디 찬스잖아요.
잘하네.
어차피 안 들어가면 up down이니까 이거 과감하게 치실 거예요?
아, 그럼요.
자, 그 공격적으로 하다가 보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공격적. 자.
네.
내리막이 심하네.
그러니까.
어우.
감각적이야. 제발, 제발, 제발!
깜짝이야.
아!
와.
아.
어.
야,
진짜
박수를 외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네.
근데 진짜 잘하신다.
예, 예.
와.
잘하죠, 잘하죠.
그러니까 저기 조프로님만 잡을게요.
아니, 감이 확실하세요, 보니까.
네.
제가 조프로님을 잡을 테니까 네, 좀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하 선생님 제가 잡을 수 있어요.
네네, 잡아주세요.
네, 네, 하 선생님 제가 잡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그러면 샷을
네. 아, 저 보세요.
이거.
자, 280m.
자, 좁아요. 이게 제가 떨어지는 지점이 약간 이렇게 땅콩 모양처럼 돼 있거든요. 이렇게 요
예.
예.
좁은 지점에 딱 통과를 해야 돼서 이럴 땐 구질을 한 가지로 확실하게 해야 돼요.
페이드.
네. 낮은 페이드로 저 왼쪽에 바위 보이죠? 바위.
예, 예.
바위를 맞추면 돼요. 벽타기. 네, 벽타기.
오케이. 자, 보여주세요.
네, 벽타기.
와.
이야.
자, 벽타기, 벽타기. 벽을 맞고, 벽을 맞고, 딱, 딱.
살짝 페이드. 오!
그렇지.
나가세요, 나가세요.
보셨어요?
아니, 나간 게
오.
코스가 딱이야.
아니라. 와, 봤어요. 네.
진짜.
진짜 딱 벽타기 해가지고 내려왔네요.
역시.
저 돌.
진짜 요번 대결 한번 해주세요.
저
예?
대결 한번 해주세요.
자, 제가 이번에 제가 나가?
예, 예, 예.
아, 예.
왜냐면 코스가 딱 그 코스예요.
네.
오케이.
그 코스예요.
벽타기 할 수 있어요.
저는 갑자기 우리 바뀌어가지고 지금 스크린계 최강 나오십니다.
그쵸? 아, 코스 전략이 좋았어요.
예. 예.
그럼요.
예.
지형지물을 잘 이용했죠. 어? 지형지물을 잘 이용했죠. 어?
아, 안다, 안다, 안다. 저는 분명히 잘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화이팅, 화이팅.
아, 저는 그럼 훅을 낼게요.
고집 있으시네.
이야.
페이스 닫은 거 보이죠?
그렇죠.
예.
오! 오! 아니, 그럼 진작에 헤드를 닫고 치셨으면 되는데.
거의 스트레이트 구질로 간 것 같아요. 그죠?
와.
와, 됐다.
이야. 누굴 가르쳐?
그냥 셀프로 고치셨네.
누굴 가르쳐? 그냥.
헤드를 닫아놓고 치면 다 해결되네.
레슨이 이렇게 쉬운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아, 내가 그냥 아까 헤드 닫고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좀 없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쉽게 네. 저희 레슨 해보니까
살짝, 살짝
네.
또
해주시지.
46m면 이제 높이가 좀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쫄깃쫄깃 하겠는데?
자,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잘하실 것 같아요. 요거 감각 있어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아, up down이 이게 생각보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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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공 어딨죠? 공 어딨죠? 여기서 뭐야?
그래도 되게 잘하셨어요. 이거 넣으면 버디 아니에요? 그죠?
그쵸. 이거 넣으면 버디죠.
근데 저 위치가,
네.
이게 좀 푹 내려온 거야.
역경사, 역경사.
예, 이제 선생님이 하는 거 봐봐요. 이 하도사님이 하는 거 보면 <clears throat> 저 지금 핀보다 살짝 밑에다 떨군다고, 하 선생님. 예. 기가 막히잖아요. 야, 저기다가 저 엉덩이 빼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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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니야, 내리막이야,
거 봐요.
아.
내리막이야.
아, 저 좋은 자리잖아요.
아쉽다.
나 왜 이렇게 잘 되지?
그 전부터 잘했잖아요.
아니에요. 아, 근데
한 클럽.
그게 한 클럽이 드라이버일 수도 있어요. 드라이버.
그 정도는 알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는데 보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보면 안 돼요. 그러지 마요, 좀.
<laughs> 이거 아니에요. <laughs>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걸 이렇게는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아, 진짜 라인을 맞추시네, 진짜로.
네.
진짜 라인을 맞추셨어요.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오.
됐다. 됐다. 힘. 오케이.
아, 아. 야, 아깝다.
아, 제가 한 번 더 해야 되네요. 이거 큰일 났네.
그래서 되게 좋은.
야, 그러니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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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한 컵.
아, 이거, 아, 나 이런 거 못하는데.
과감하게 진짜 잘하셨다.
한 컵.
아, 야,
예. 뭐?
야, 근데, 아.
아니 계속 그래도 팔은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왜 이렇게 잘하세요?
오, 엄청 잘하세요.
아니, 근데, 아, 이거 라인을 안 잡아놓으면 제가 퍼팅을 못할.
야, 그래도 그게 맞죠. 이렇게 필드 감성. 예.
예.
그래도 그게 맞죠. 이렇게 필드 감성. 예. 아유, 빨리 빨리 오세요.
아!
아이, 뭐 그럴 리가 없어요. 장난하는 거예요.
에이, 아니에요.
투업이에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 사실
자, two up, two up.
투업, 투업.
이제 그 우리 이 팀과 할 때는 우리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실 두 프로님들이 얼마나 잘하나 이걸 또 보기 위한 배움의 장소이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저희가 그렇죠.
맞아요. 네. 아, 보는 것만으로도.
보는 것만 해도 우리는 그냥 즐기면서 하는 거고요.
네. 네.
자, 하시죠. 네. <laughs>
아, 네. <laughs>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